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동생과 차별로 시부모님과 신랑이 연을 끊었는데 자꾸 연락하는 시부모님에게 할 말 다 하고 연락을 끊어버렸다는 여자분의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초반 여자입니다. 집안일을 어디 가서 말하기도 그렇고 하소연하는 마음으로 일신사에 사연을 보냅니다. 저와 신랑은 시댁에서 땡전 한 푼 받은 것 없이 시작했습니다. 결혼 당시 신랑과 저는 모은 돈이 엇비슷했습니다. 결혼 얘기가 오가기 시작하면서부터 시댁에서는 한 푼도 보태줄 여력이 없으시다 해서 그런가 보다 했고 저희도 손 벌릴 생각이 없었습니다. 신랑이 자라온 스토리를 들어보면 뭐든지 스스로 알아서 하는 것이었거든요. 같은 아들이지만 모든 지원받으며 자라온 도련님과는 시부모님이 대우하시는 것이 달라도 너무 달랐습니다. 신랑은 뭐든지 스스로 했고 대학 학비도 장학금을 받아서 다니고 아르바이트로 용돈을 충당했다고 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덤덤하게 말하는 신랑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대학 때 딱 한 번 장학금을 놓쳐서 시부모님이 등록금을 지원해 주셨답니다. 그런데 이것이 신랑에게 큰 상처를 남겼다고 해요. 대학을 졸업해서 취업을 했더니 시부모님은 신랑에게 등록금 지원해 주었던 것을 달라고 하셨답니다. 이렇게 자라온 신랑의 얘기를 들으며 나는 온실 속의 화초처럼 자라온 것이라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저는 정말 평범한 집에서 평범하게 자라왔거든요. 대학을 다닐 때 학자금 대출을 받고 있다는 친구들의 얘기를 들어도 그때는 그냥 그렇구나 하는 정도였습니다. 친구들이 아르바이트 때문에 모이는 자리에 못 온다는 얘기를 들으면 이해도 잘 못했어요. 그러면서 저는 대학 때 차가 있는 친구, 툭하면 택시를 타는 친구 등을 부러워만 했습니다. 제가 좀 철이 없었던 것이죠. 그에 비해 일찍 철들어 독립심 강한 신랑이 너무 듬직해 보였습니다. 그 듬직함을 얻기 위해 신랑이 감내해야 할 고생들을 저는 몰랐던 것이죠. 게다가 뭐든 다 지원받는 도련님을 보며 상대적 박탈감에 정말 괴로웠을 신랑의 마음을 제대로 공감해주거나 위로를 해준 적도 없는 것 같아요. 이 점이 너무 미안합니다. 그저 막연하게 시댁에서 못 받은 사랑과 관심, 그리고 물질적인 지원은 저와 친정에서 해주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했습니다.
발단은 도련님이 결혼자금으로 시댁에서 칠천만 원을 지원받으면서입니다. 저희는 맞벌이에서 어느 정도 돈을 마련하기 위해 아이를 결혼 후 이 년 뒤에 가질 계획이었습니다. 손주 욕심은 많으신지 시부모님은 은근히 눈치를 주셨어요. 신랑이 워낙 독립심이 강한 사람이라 그런지 대놓고 괴롭히는 시집살이는 없었습니다. 어찌되었든 신랑이 장남이라 일 년에 네 번 있는 제사에 참석을 했습니다. 결혼하고 아이 소식이 없으니 시부모님께서는 부부 사이가 안 좋냐, 혹시 둘 중 하나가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은근히 압박을 주셨는데 그냥 아직 계획 없다고 웃으며 넘겨왔습니다. 그러던 중 도련님이 결혼을 한다고 했고 결혼비용 지원 사건이 발생한 것이었죠. 도련님 결혼에 시부모님이 칠천만 원을 지원할 것이라는 얘기를 듣고 신랑은 많이 속상해했습니다. 저도 언짢기는 했지만 많이 속상해하는 신랑을 위로해주느라 언짢은 마음을 표현하지 못했어요. 신랑이 저에게 대놓고 시부모님한테 서운하다고 말하며 시댁에 잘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한 번만 더 본인을 서운하게 하면 인연을 끊어버릴 것이라고 하더군요. 신랑이 무서웠습니다. 과격한 행동을 할까봐 무서웠던 것보다는 상처가 너무 깊어 신랑이 많이 힘들까봐 무서웠어요. 얼마 전에 시댁에서 제사를 지내고 집으로 오는데 신랑이 운전을 저에게 하라고 하더군요. 피곤한가 보다 생각하고 별 생각 없이 제가 운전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에 와서 신랑이 하는 얘기가 그날 아버님에게 왜 본인과 동생을 차별하냐고 물었답니다. 아버님 대답이 넌 네가 알아서 하잖아 였대요. 한숨을 쉬며 이 말을 하는 신랑이 너무 가여웠습니다. 너무 가슴이 아팠어요. 아버님에게 그 얘기를 듣고 신랑은 머리가 아팠답니다. 아버님께 앞으로 우리 부부와 시부모님이 볼 일은 장례식장 말고는 없을 것이라고 말하고 나왔다고 하네요. 그 말을 하면서 신랑이 대성통곡을 하는데 그 밤중에 고래고래 소리 지르며 울더라고요. 제가 무슨 말을 해도 위로가 될 것 같지 않아서 신랑 옆에서 함께 우는 것밖에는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어요. 그렇게 울고 있는데 누군가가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옆집에서 시끄럽다고 항의하러 왔나 보다 생각하고 죄송하다 하려고 문을 열었는데 옆집 할머니셨습니다. 저는 울면서 시끄럽게 해서 죄송하다고 말씀드렸더니 이렇게 남자가 슬프게 울 일은 부모에게 서운할 때밖에 없다 하시면서 집으로 들어오셔서는 신랑을 안고 오야 괜찮다. 오야 지나면 별거 아니다. 하시며 함께 울어주셨습니다. 신랑은 한동안 정신 나간 사람처럼 지냈습니다. 겨우겨우 회사를 다녀오고 하는 모습에 너무 가슴이 아팠어요. 그 이후에 도련님 결혼식, 어머님 생신, 제사 몇 번 등이 있었지만 시댁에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시댁에서도 연락이 오지 않았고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임신을 했습니다. 그 사실을 시부모님이 어떻게 아셨는지 저에게 전화를 하셔서 먹고 싶은 것은 없냐, 몸은 어떻냐 고 묻더군요. 그리고 저희 집으로 과일이나 말린 생선 같은 것을 보내셨습니다. 아버님은 가끔 땡땡이는 별말 없지? 하시는데 저는 그냥 네, 뭐 그렇죠. 이렇게 대답하고 말았습니다. 저는 시부모님이 전화하시는 것이 화해의 손길을 내미는 것이라 생각하고 신랑이 마음이 좀 풀리면 다시 시댁과 왕래를 할 수 있도록 만들고 싶었습니다. 아니면 시부모님에게 희망 고문을 하려는 마음도 있었습니다. 시댁의 어떤 행사에도 참석하지 않고 전화만 받다가 아이가 태어나도 보여드리지 않으려는 마음이었어요. 그러던 중에 신랑이 제가 시부모님의 전화를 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신랑이 저에게 처음으로 소리를 질렀어요. 자기 부모와 자기가 연을 끊었는데 왜 네가 주제넘게 통화를 하고 지랄이냐는 막말도 하더군요. 저는 이러이러해서 전화를 받은 것이라고 신랑에게 말을 했더니 오바 떨지 말라며 신랑이 손을 부르르 떨었습니다. 신랑의 그런 모습에 놀라기도 하고 무섭기도 했지만 신랑이 이 정도로 본인 부모에게 분노하고 있다는 사실에 가슴이 너무 아팠습니다. 신랑이 소리를 지르며 그쪽이랑 연락하지 말라고, 아 그쪽이랑 연락하지 말라고 이 말을 반복하며 소리를 지르는데 제가 신랑 마음을 모르고 오버한 것이 너무 미안해서 신랑에게 알겠다고, 오버해서 미안하다고 하면서 빌고 또 빌었습니다. 내가 아내로서 신랑의 마음을 제대로 알지 못한 것이 너무 미안하고 제가 시부모님의 연락을 받아주는 것이 신랑의 마음을 몰라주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한 제 자신이 너무 한심하게 느껴졌습니다. 그 다음 날에 시아버님 전화가 왔습니다. 늘 하시던 대로 뭐 필요한 것이 없냐고 하시더군요. 필요한 것 없으니 이제 전화하지 마시라고 했습니다.
아버님은 아들이 서운한 마음에 그러면 며느리라도 중간에서 잘 처신해야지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더군요. 신랑은 아버님에게 주워온 자식이고 도련님만 아버님 자식이니 저희는 없다 생각하시고 도련님네랑 잘 사시라고 했어요. 그렇다고 할애비가 손주도 볼 수 없는 것이 말이 되냐고 하셨습니다. 내 친자식 손주가 어디가 예쁘겠냐고 하고 나서 도련님네 아이 태어나면 우리 아이는 찬밥이 될 것이 뻔히 보인다고 했습니다. 우리만 상처받은 것으로 끝내겠다고, 이런 상처를 우리 아이에게까지 주고 싶지 않다고, 내가 중간에서 아무리 처신을 잘해도 신랑 마음은 돌아설 것이 아니라고, 그냥 나중에 시부모님 장례식장에나 찾아뵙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천륜을 저버리는 것이 말이 되냐고 하시길래 천륜을 먼저 저버린 것은 어머님과 아버님이고 신랑은 아버님과 어머님께 쫓겨난 것이나 다름없으니 저에게 전화해서 괜히 우리 부부 사이까지 갈라놓지 마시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아들을 차별하며 키우시고 이제 와서 미운 자식 밉다고 부부 사이까지 갈라놓으시고 싶으시냐고 했어요. 당장 우리 부부 전화번호도 바꾸고 이사도 할 계획이라고 했습니다. 도련님이 결혼도 했고 곧 그쪽에서도 아이 소식이 있을 것이니 도련님네 많이 사랑하시며 사시라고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이 주 정도 지났는데 시부모님 연락 없으시네요. 괜히 얘기하면 신랑 속상할까봐 신랑에게 말도 못했습니다. 상처받은 신랑의 마음을 제 힘으로 어쩌지 못해 상처가 아물기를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 마음이 많이 아프네요. 그래도 오늘 처음으로 신랑이 웃는 모습을 보여줘서 한결 마음이 놓였습니다. 시간이 약이라는 것을 알지만 신랑이 얼른 상처에 무뎌지길 바라며 지내다가 답답한 마음에 두서없이 주절거리는 글을 일신사에 보냅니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하셨습니다. 이런 경우 도리에 얽매여 억지로 중재하려 하는 것은 상처받은 사람에게 더 상처를 주는 것 같습니다. 남편분의 상처가 얼른 아물고 웃으면서 지낼 날이 생각보다 빨리 오실 겁니다. 행복하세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일신사는 여러분들의 사연으로 제작됩니다. 많은 사연 제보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은 아래 메일 주소로 부탁드려요.